콜레스테롤 관리 방법. 안녕하세요, 픽스호입니다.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졌다면 이 4가지 루틴만 유지해보세요. 정말 달라져요. 첫 번째, 매일 30분 걷기. 이거 하나만 꾸준히 해도 LDL은 줄고 HDL은 증가해요. 두 번째, 식단에서 포화지방 줄이기. 붉은 고기 대신 닭가슴살이나 생선, 버터 대신 올리브오일로 바꿔보세요. 세 번째, 통곡물과 채소과일 비중 늘리기. 섬유질이 콜레스테롤을 몸 밖으로 빼주는 해결사예요. 네 번째, 스트레스관리. 스트레스가 오래되면 호르몬 균형이 깨지고 콜레스테롤이 더 쉽게 올라가요. 가벼운 운동, 명상, 취미 활동이 큰 도움이 돼요. 이 4가지만 꾸준히 하면 콜레스테롤은 충분히 관리할 수 있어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음 건강 콘텐츠도 기대해 주세요. 더 많은 건강 식단 정보는 초록창에서 픽스호 검색해 보세요. 건강이 최고다. 지금까지 픽스호였습니다.